나는 무엇을 잘하는가? 은퇴 후 직함 없는 나를 다시 세우는 법. 은퇴는 단지 일에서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정체성을 재정의하는 순간이다. 수십 년간 직장 안에서 불려온 호칭, 직책, 역할이 사라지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때 가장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것이다. 나는 직함 없이도 어떤 사람인가? 이 질문에 답하는 순간부터 진짜 나의 가능성이 열린다. 직장에서는 팀장이었을지 몰라도 실제로는 갈등을 조정하고 팀을 이끄는 능력자였을 수 있다. 회계사로 일했지만 숫자를 통해 전략을 짜고 리스크를 예측하는 통찰력이 강점일 수 있다. 결국 중요한 건 직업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나만의 방식이다. 이제는 직함보다 역할이다. 그 역할은 멘토, 봉사자, 작가, 강사, 창작자 등으로 확장될 수 있다. 경험을 나누고 사람을 가르치고 삶을 기록하고 콘텐츠를 만들며 사회와 다시 연결될 수 있다. 자신의 강점과 경험을 돌아보며 나만의 가치 있는 자리를 다시 만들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은퇴 후 직함 없는 나를 받아들이고 새롭게 빛나는 길이다.